네.
각질 같은 것도 뭐 거의 예, 예, 뒤꿈치에 뭐 각질 같은 거, 굳은 살 같은 것도.
각질, 아, 뒤, 뒤꿈치 같은데. 어. 근데 하여튼 그 있죠.
예.
피부 쪽에는 확실하게 뭔가 그 영양가가 있네요.
네.
어.
제가 실제로 봤을 때도 피부 탄력이라든가 피부결이라든가 피부톤이 너무 다 좋으셨는데 음. 일단 이 수분력이라고 하는 건 어, 단시간에 노력한다고 쉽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제가 녹화 전에 하도 반신욕을 통해서 피부가 좋다라고 하셔서 수분 측정기를 이용해서 수분 측정을 한번 직접 해봤습니다.
아, 그.
어, 정말 놀랬어요. 그러니까 보통 어, 저같이 그냥 건강하다라고 하는 사람도 수치가 한 삼십에서 삼십삼이면 가장 노멀해요. 그러니까 적당한 수분인데 김성호 선생님은 거의 삼십팔 정도의 수치를 이루셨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봤을 땐 정말 놀라운 결과인 것 같습니다.
이왕이면은 또 전문가 선생님 나오셨으니까 이 손을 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면 좋겠어요.
네, 이제 이렇게 반신욕 할 때 어떻게 보면 한 이십 분 동안 좀 지루하게 느껴지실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럴 때는 그냥 지루하게 계시지 마시고요. 이 손을 이용해서 두피를 정수리 쪽부터 해서 이렇게 지압을 꾹꾹 눌러주시는 것만 해도요. 어, 뭔가 불면증의 해소에도 좋고 굉장히 이제 뭐 두통이라든가 이런 부분.
아. 그리고 저희 왜 목욕탕 갈 때 가지고 가는 것들이 있어요. 오이랑 왜 강판 가져가서 오이 갈아서 얼굴에 붙이고, 그리고 또 요플레,
아, 진짜 꼴불견이야, 그 아줌마들.
요플레, 우유,
우유, 우유 전신 마사지 이런 거는 좋죠.
아무래도 가장 좋은 거는요, 피부에 맞춰서 나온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 아무래도 피부에는 좀 자극이 덜 될 수가 있고 효과는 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굳이 내가 요플레나 우유로 피부 관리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제 뭐 가공된 그런 가공식품보다는요, 오이, 차라리 감자를 강판에 갈아서 이제 좀 팩으로 활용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피부에는 좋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천연 재료.
거기다가 또 여자분들은 하는 게 또 한 가지 있어요. 그 바쁜 와중에.
뭐, 뭐, 뭐?
그래서 여자가 목욕 가면 두 시간 걸리는 거예요.
어떻게?
뱃살 뺀다고 여기서 막 꼬집고 두드리고 목욕탕 가면 이렇게 폭포수 물 있거든요. 거기다가 배를 쫙 해서 들이대. 팍 들이대. 그러면 여기가 멍들어요.
이제 아까 전에 말씀해 주신 것 중에 하나를 좀 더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정말 이 꼬집어서 살을 빼려고 하시는 우리 어머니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음. 막 시퍼렇게 꼬집어.
예, 시퍼렇게 꼬집으시는데 이제 그렇게 해서 살이 빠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제 살은 정직하게 빠집니다.
네.
그래서 전혀 식이요법 하지 않고 운동도 하시지 않으면서 예, 그냥 주물르면 살이 빠진다라고 하는 좀 착각을 하시는데요.
별 먹고.
이제 가장 좋은 이제 다이어트는 식이요법과 운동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내가 굳이 어, 마사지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요, 너무 이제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 몸의 순환을 도와주는 마사지가 좋지, 이제 무리한 꼬집기를 통한 멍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오히려 피부나 몸에 더 해롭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선생님 이렇게 보습제를 좀 이렇게 발라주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 맨물로 했으니까 안 발라도 상관없나요?
어, 이제 이 목욕을 하고 나게 되, 이제 하고 나면은 일단 좀 피부가 많이 건조해지는데, 특히 이제 얼굴은 보습제를 이제 충분히 발라주게 되는데 이제 몸은 굉장히 그냥 별로 신경을 안 쓰죠. 안 보이는 부위니까. 그런데 이때 정말 유의해야 될 것은 어, 목욕 후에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주지 않으면 굉장히 피부 건조한 현상이 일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피부가 건조해질 수도 있고 거칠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이제 되도록이면 이제 꼭 보습제를 발라주시는 게 좋고요. 제가 여기서 또 팁을 하나 드리면 요즘에 샤워기를 이용해서 이제 마사지를 또 해주면 참 좋은데 수압을 이용해서 우리 림프절들을 자극을 해주게 되면 림프 순환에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이제 인체 찌꺼기라고 할 수 있는 이제 겨드랑이 림프절이라든가 서혜부 림프절은 실제로 우리가 뭔가 관리한다라는 게 사실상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 부위를 이 샤워기에 수압을 이용해서 자극을 시켜주게 되면은요, 네. 혈액 순환뿐만 아니라 이제 림프 순환에 탁월한 효능을 주기 때문에 몸이 더 가벼워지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미나 선생님 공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개하겠습니다.
오.
네. 가장 먼저 좀 소금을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응?
일단 이제 이 소금, 굵은 소금이라든가 죽염을 삼십팔 도에서 사십이 도 정도 온도에 이제 넣고 풀은 다음에요.
네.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반신욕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반신욕.
예, 특히 이제 이 소금에는 삼투압 작용으로 인해서 노폐물 배-, 배출해주는데 효과가 좋고요. 또 소금 안에 미네랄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제 피부를 굉장히 부드럽게 해줄 수가 있어요. 음. 이제 이 청주는 정말 저렴한 비용으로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재료 중에 하나인데요. 실제로 이제 이 청주는 이 알코올 성분이 지방을 이제 녹여주는 효과가 있고요. 이 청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근육통이라든가 요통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변비에 굉장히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모발 속에 이런 땀샘이라든가 노폐물을 어, 효과적으로 배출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청주를 권해드리고요. 한 사십 도 정도의 온도에 이 청주를 한 일 점 팔 리터 정도를 붓고요. 이제 반신욕을 하시면 좋아요. 근데 이제 유의해야 될 거는요. 이제 청주를 이용해서 반신욕을 하게 되면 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되면 이게 순환이 너무 빨라지기 때문에 심장 박동수가 빨라집니다. 이제 그럴 때 그냥 너무 참으시면 몸에 분명히 또 무리가 갈 수가 있어요. 이제 그렇게 심장 박동수가 빨라질 때는 그대로 참지 마시고 나오셔야 돼요.
나와. 네.
그리고 한번 좀 심호흡을 하신 다음에 물에 들어가셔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이것을 한 사 회에서 오 회 정도 반복을 하시게 되면요. 굉장히 네.
네, 네.
그 녹차는 어때요, 선생님? 그 녹차.
녹차 같은 경우는 이제 피부 미용에도 굉장히 좋고 실제로 이제 녹차 이제 탄닌 성분은 이제 소염 작용을 하기 때문에 부종 완화라든가 이제 붓기 제거에 굉장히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고요.
음.
또 이제 녹차가 피부에도 굉장히 미백 효과라든가 어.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아까운 티백 같은 거 그냥 버리지 마시고요.
알겠습니다.
이제 입욕제로도 활용을 하시면 큰 돈을 들이지 않고도 예, 내 집에서 즐길 수 있는 네, 좋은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